꿈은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줘.
릴리아는 독특한 패시브의 도트딜 때문에 jungling이 특화되어 거의 모든 유저들이 정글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릴리아의 보편적인 룬은 어둠의 수확이며 비열한 한방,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은 고정이며 보조 룬으로는 마법의 삔망과 물 위를 걷는 자가 잘 쓰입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난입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이템은 리안드리의 고뇌와 아이오니아의 장화는 거의 고정이며 존야와 악마의 포옹도 효율이 좋습니다. 스킬 마스터 순서는 Q, E, W가 좋습니다. 릴리아는 꿈가루의 도트딜과 정글 아이템의 불태우기 효과가 중첩되어 정글을 효율적으로 돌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 스킬 3개 모두가 범위 데미지가 있어 다른 챔프보다 빠르게 jungling이 가능하죠. 상황에 따라 정글 몹을 모아서 범위 스킬로 함께 데미지를 주며 jungling을 할 수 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안드리의 고뇌가 나온 이후에는 아이템의 도트 효과까지 더해져 더욱 빨라집니다. Q 스킬인 뾰로롱 강타는 적중 시 이동속도가 증가하며 최대 5중첩이 가능합니다. jungling 시 5중첩을 유지해서 효율을 더욱 증가시키세요. Q 스킬은 다리우스의 Q처럼 가장자리에 적을 맞히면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휘두르는 스피드가 빨라서 맞히기가 쉽지만 도주기가 없기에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W, E, 쿵. W 스킬 역시 범위 데미지이나 Q와는 다르게 가운데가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Q에 비해서 추가 데미지를 적중시키는 게 비교적 어렵습니다. CC기를 적중시킨 후 W를 사용하여 적중률을 올리세요. 대굴대굴 씨앗은 적중 시 적의 모습을 드러내며 슬로우를 겁니다. 씨앗은 벽을 넘겨서 굴릴 수 있으나 두꺼운 벽은 넘길 수 없습니다.
또한 적이나 지형에 부딪힐 때까지 굴러가기에 꿈가루와 궁극기를 이용해 적이 예상할 수 없는 재미있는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대굴대굴 씨앗은 갱킹 시 상당히 유용한 CC기입니다. 씨앗으로 둔화에 걸린 바루스가 쓰레쉬의 Q를 피할 수 없어 점멸을 써버렸네요. 도주기가 없는 릴리아가 E로 슬로우를 걸고 Q로 이속 증가를 얻어 일방적인 딜교를 하며 도주까지 할 수 있는 좋은 연계기로 사용 가능합니다. 궁극기인 감미로운 자장가는 릴리아의 스킬에 맞은 적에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즉시 둔화가 걸리고 잠시 뒤 수면에 빠집니다. 수면에 빠지면 피해를 입거나 시간이 지나면 데미지를 입은 후 깨어납니다. 수면 시간을 이용해 킬을 양보하거나 거리를 좁히고 W를 정확히 맞추는 등 다양한 응용이 가능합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릴리아의 상대법입니다. 릴리아는 이속이 빠른 뚜벅이입니다. 이속이 느린 뚜벅이 챔피언은 피하세요. Q를 맞히려 다가올 때 돌진기나 스턴을 이용해서 kiting을 멈춰주세요. 구슬은 미니언과 지형으로 차단할 수 있으니 출현 예상 지역을 주시하고 피해주세요. 지형이 뚫린 지역에서 구슬을 조심하시고 궁극기 적중 시 존야로 수면 데미지를 막거나 수면 전에 안전지역으로 이동하세요. 게임 시작 전이라면 로딩 화면에 잠시 집중하여 아군과 적군의 CC기를 파악하고 한타 운영 방식과 로밍력 등을 파악해 보신다면 승리에 한 발 더 가까워지겠죠? 그럼 집중하시고 승리하세요.